권지용에서 지드래곤으로 오늘 삼십일 일 칠 년 만에 파워 선공개 공식. 가수 지드래곤, 지드래곤, 이 오늘 삼십일 일 오후 여섯 시 신곡 파워, 파워를 발표한다. 디지털 싱글 파워는 이천십칠 년 발매한 미니앨범 이피 권지용 이후 칠 년 사 개월 만에 선보이는 솔로곡이다. 지난 미니앨범 권지용 이 한국 아티스트 최초로 빌보드 월드 앨범 차트와 일본 오리콘 디지털 차트에서 일 위를 기록하며 믿고 듣는 지디표 음악에 대한 대중과 팬들의 관심이 뜨거운 만큼 이번 선공개곡으로 또 어떤 레전드 기록을 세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신곡 파워는 듣는 이의 귀를 사로잡는 중독성 강한 비트 위에 지드래곤의 강렬한 랩이 더해져 힙합의 매력을 한껏 발산한다. 중의적인 표현으로 의미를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위트 있는 가사가 그의 천재적인 면모를 돋보이게 하는 곡이다. 지난 삼십 일 공식 팬 에스엔에스를 통해 깜짝 공개된 영상에는 신곡 파워를 비지엠으로 레트로 감성이 돋보이는 촬영 현장의 면면과 손가락으로 W를 만드는 지드래곤의 모습이 담겨 다양한 추측을 불러일으켰다. 뿐만 아니라 지드래곤은 정식 발매에 앞서 개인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을 통해 신곡 파워 전곡을 깜짝 공개했다. 그는 녹음실 부스처럼 보이는 곳에서 신곡 가사에 맞춰 다양한 모션을 취하며 재치 넘치는 모습을 선보였다. 라고 적힌 모자 위에 스카프를 두르고 로브 스타일의 하늘색 자켓에 핑크색 바지를 매치한 그의 형형색색 컬러풀한 패션 센스가 눈길을 사로잡으며 또 한 번 패션계의 지각 변동을 예고했다. 이에 더해 지난밤 방송된 티브이엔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지드래곤은 권지용이 아닌 지드래곤으로 음악을 다시 하고 싶어서 돌아왔기에 컴백을 잘하는 게 목표 라면서 파워는 힘에 관한 노래다. 저에게 힘은 음악이다. 제삼자로 칠 년의 공백기 동안 미디어의 힘이 굉장히 크다는 걸 느꼈다. 그래서 미디어의 힘에 대한 풍자와 다양한 힘을 잘 융화하자는 여러가지 뜻을 담았다. 고 밝혀 이목을 끌었다. 칠 년 사 개월 만에 드디어 베일을 벗는 born to be 아티스트 지드래곤의 신곡 파워가 가요계에 어떤 센세이션을 몰고 올지 기대가 증폭된다. 지드래곤의 신곡 파워는 오늘 삼십일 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공개된다.